지금 칠십 만드는 타이밍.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뭐지? 실수했나? 어? 아니, 제기랄, 이럴 수 없는데? 육십. 하나, 둘, 셋. 아! 아, 안 돼. 실수를 계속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안 되는데, 이거. 얘들아, 나 이 찍어가지고 leash 해주면 좋, 좋은데. 혹시 해줄 수 있을까? 뭐야.
가로막는 건 모두 부숴버린다. 전기 맛 좀 봐라.
<laughs> 캐리 해줄게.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지금. 그지. 이거거든. 얘 leash 받았니? 혹시?
그냥 지켜나 보라고.
안 받지 않았을까? 안 받았어, 얘네. 무조건. 바로 상대 늑대로 뛰어버려. 만나거나 아니면 뭐 어떻게 먹었죠. 자, 여기서 이제 분노를 쌓고 기다리면 돼. 가면 일 킬. 저리가.
오늘은 한 다섯 명 잡았나? 아직까진 말이야.
일단 상대 bottom이 leash를 안 했고. 아니, 왜 안 와? 왜 안 와? 와야지! 이거는 얘들아. 아니, 이걸 안 와? 야, 씨, 삼 킬인데. 이거 안 오는 거 진짜 성나가네.
떡법인 거 아는 거는 이게 좀 고단수 플레이라 그걸 말로 설명하기가 힘드네요. 좀 어려운 기술이에요.
내 눈부신 전적에 한 줄이 더 추가 모른다.
어. 이게 근데 조합을 알아야 되는 거라 조합상으로 보는 거라서 이 설명으로 해결이 안 될 텐데.
처치했습니다.
이 bottom 조합이 세나 징크스고 top이 이제 탐켄치 쪽이잖아요. 그래서 이 비에고가 아래로 내릴 수밖에 없다. 근데 이게 bottom 조합이랑 top 조합을 보고 해야 되는 거라 이거 매판, 매판마다 보면서 하셔야 됩니다. 근데 또 상대 정글이 그렇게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bottom이 leash하는지도 체크해야 되고 상대 미드가 무빙을 어디로 치는지도 체크해서 아, 이러면 이놈 새끼 이거 위에서 아래 내려오겠다. 저거면 어 이놈 새끼 이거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 <laughs> 올라가겠다. 그런 식으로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방금 판에는 탈리아도 계속 자기 칼날부리 무빙 쳤고 상대 bottom도 leash 안 했고 이거 조합도 bottom 맞춰야 되는 조합이라 모든 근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네요. 아, 조금 호응을 조금 해줄 수 있어요, 형들? 아니 왜 호응을 아예 안 해줘요, 진짜? 어, 어지럽네? 이게 지금 상대팀 정글 계속 찾고 계속 개패고 있는데 이 형들. 이래서 근데 이 bottom 조합이 되게 힘들어. 원래 저게 진짜 그래서 진짜 힘든 거예요, 이 조합이. 라인전도 잘해야 되는데 정글 심리싸움, 심리, 심리싸움도 그 참여해줘야 되고 내가 밀어낸 걸로 이득 봐야 되는데 이득 못 보고 이렇게 솔킬 당하면은 이제 답이 없죠, 사실. 저 픽을 하면 의미가 없으니까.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이러면 뭐 나쁘지 않아. 나 빼도야, 나 빼도. 밑에 갈 때 조심해요.
온몸으로 내 분노를 느껴보시지.
골렘도 와요. 골렘도 드릴게요.
세포 먹고 가요. 세포, 세포 많아 여기. 세포. 이거 봐. 맛있게 먹어요. 이번 용싸움 때는 일 인분이 될 것 같아요. 돈 좀 법시다 일단.
제압되었습니다.
안 보였쥬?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빠져나가지 결국. 빠져나갈 수 없어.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극적인 등장이란 이런 거지. 철벽 방어 개시.
비비 온다 이거. 무조건 온다.
조심. 조심한 녀석들한테나 필요하지. 요들의 혼을 실은
맵고 맛있다.
전기 맛 좀 봐라.
용 하나 먹자 용. 용 하나 먹자 용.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맛있는 거 먹자 우리.
분노의 역류를
아주 맛있죠.
적이 학살 중.
어이구, 저 위에서 죽으면은 조금 그 애매해지긴 하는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궁을 딱 미리 깔아서 라인을 다 없애고 집을 가면은 아무것도 못하죠? 전령을 깐다! 그럼 나를 먼저 때리는 놈은 죽는다잉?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그치. 죽어야지. 아, 이럴 거면 궁을 쓰지 말 걸 그랬다. 차라리 궁 안 쓰고 그냥 맞짱 깔걸. 여기 딱 궁 이렇게 싹 깔았으면은 꿀인데. 전령이 있는 걸 내가 까먹었다.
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
생각했어야 됐는데. 화염방사기 출력 전개.
누가 되겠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미드, 미드 막아야 되겠는데, 이러면. 아,
철벽 방어 개시.
참말로 게임 힘들게 한다잉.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아따.
어이, 있다. 이거, 이거, 게임을 진짜 힘들게 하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안습이구만.
훌쩍 뛰어넘어 볼까나?
아, 근데 첫, 그, 아, 저 블루 밑에 싸움에서 진 게 너무 컸다. 내가 비에고를 그냥 아예 싹 밀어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그때 손해본 게 계속 유지돼가지고 손해가 손해를 낳고 또 손해가 손해를 낳고 하다가 망해불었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 못 이긴다, 지지. 아, 이거 씨. 포기했어, 나도. 항복 가자, 항복. 항복 버튼 고고.
적은 전설적입니다.
아이고.
소환사.
아이, 저 쓰레기들. 게임 끝나자마자 바로 나갔어. 나쁜 놈들.